안녕하십니까, 대충게임 시청자 여러분. 차가 너무 많이 막히는 김에 디아블로 얘기나 한번 해볼까 합니다. 디아블로 포를 살까 말까 끝까지 고민을 하다가 결국 샀죠. 그래가지고 사자마자 열심히 했어요. 어, 디아블로 포 출시되기 전에 디아블로라는 게임에 대해서 너무 몰라서 원, 투, 쓰리를 다 제대로 즐겨보지를 않아서 좀 알아야겠다 싶어가지고 디아블로 원도 했었죠. 디아블로 원이 되게 재밌더라고요. 그래서 디아블로 포도 재밌었으면 좋겠다 하고 했어요. 뭐 재밌더라고요. 그래서 레벨 일부터 시작해서 스토리 컷신도 멋지고, 어, 이렇게 컷신도 아니더라고요. 인게임 그래픽하고 컷신이 이제 구분이 없더라고. 그래픽도 좋고 뭐 열심히 스토리도 이해하려고 하면서 게임을 했는데, 이게 어느 정도 지나가니까, 시간이 지나가면서 스토리를 점점 모르겠더라고요. 내가 원래부터 스토리를 잘 이렇게 이해를 못하는 스타일이기도 하고 막 스킵하는 스타일이기도 한데, 저뿐만 그랬을 것 같지는 않고, 이게 뭔가 레벨업하고 아이템 줍고 퀘스트 찍어주는데 쫓아다니다가 보면은 스토리가 뭐 대단하지도 않고 특별히 직관적이지도 않고, 그러니까 큰 그림은 직관적인데 뭐 릴리트하고 이나리우스하고 뭐 부부싸움하는 거 아닙니까? 근데 막 놀라운 스토리도 아닌 것 같고, 뭐 어느 순간은 그냥 스토리는 좀 지리멸렬해지고 레벨업하고 싸우는데 초점을 맞추게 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일단은 저는 보스까지는, 맨 마지막에 릴리트 잡는 것까지는 그래도 내가 스스로 해야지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어, 레벨 사십에 엔딩을 봤어요. 근데 뭐 그렇게 전반적으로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냥 스킬도 맘대로 막 찍었거든요. 그냥 전사, 아니 그 궁수, 로그, 도적을 해가지고 활을 들고 활도적을 했어요. 그래서 맘대로 스킬을 찍어가지고 그냥 맘대로 했는데도 그렇게 어렵지 않았어요. 뭐 몇 번 죽기도 하고 그랬지만 결국에는 뭐 레벨업 조금 하고 와갖고 하고 엔딩 보고, 그 다음에 엔딩을 보고 나갖고 이제 아는 사람들하고 파티 짜가지고 이제 어 뭐 악몽 던전 열고 뭐 아이템 줍고 막 이러는데 어느 순간 재미가 없더라고요. 그만하고 싶더라고요. 왜, 왜 그럴까? 물론 이거를 되게 재밌게 하시는 분들이 지금 되게 많은 것도 이해하고 그분들이 잘못됐다는 것도 전혀 아니고, 그냥 제가 개인적인 취향에 이 게임은 좀 잘 맞지 않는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싫은 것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닌데 그냥 전혀 특별하지 않은 그런 느낌이거든요. 그러니까 평점으로 굳이 말하자면 팔십 초반대점 정도의 게임이랄까? 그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일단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.
먼저 첫 번째로 이 게임이 왜 온라인 게임이고 왜 오프라인 게임인지, 아니, 왜 온라인 게임이고 왜 오픈 월드 게임이어야 되는지를 전혀 모르겠어요. 오픈 월드 게임이라면 뭔가 돌아다니면서 사람들의 생동감 있는 삶이 느껴진다거나 지역별로 굉장히 큰 차이가 있어가지고 뭔가 광활한 곳에 다양한 걸 막 경험할 수 있다거나, 아니면은 내가 뭔가 진행을 하는 데 있어서 뭔가 좀 자유, 자유롭게 여기 갔다 저기 갔다 하면서 뭔가 흐름이 바뀐다거나 뭔가 뭐 아무튼 오픈 월드가 오픈 월드인 이유가 있어야 되고 온라인 게임인 이유가 있어야 되는데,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지나다니는 걸 보는 게 무슨 의미인지도 모르겠고 오픈 월드인 게 무슨 의미인지도 잘 모르겠더라고요. 그러니까 뭔가 기존의 디아블로에다가 오픈 월드랑 온라인, 항시 온라인이라는 엠엠오알피지 같은 요소를 뭔가 더하기는 했는데 그냥 더했지 그게 장점이 됐는지는 전혀 모르겠는 그런 느낌이었어요. 두 번째로 또 뭐가 이상하다고 느꼈냐면은 어, 스토리. 스토리가 뭔가 거창한 거 치고는 되게 이-, 이상하게 전개가 되더라고. 특히 뭔가 스포가 되라, 될라나? 스포가 될런지는 모르겠지만 스포가 된다고 생각하신, 정말 사소한 거긴 하지만 이런 뭐 스포에 예민하신 분들은 한 일 분 뒤로 스킵하세요. 근데 어쨌든 주요 인물인 도난이 죽는 거 보면서 이게 뭐야, 기둥에 <laughs> 매달려 있는 좀비한테, 어? 좀비인지 해골인지한테 그리고 픽 죽어나가고 그러는 것도 되게 웃기고, 아무튼 스토리의 그 컷신의 그 아, 멋진 모습과 막 초반에 그 압도적인 그 릴리트의 카리스마 이런 것들이 후반부로 가면서 되게 흐려지고 좀 질이 멸렬해지는 그런 느낌. 적어도 집중력을 잃게 했다. 나는 집중력을 잃었다. 어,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세 번째는 이 파티 플레이를 하면서 느낀 건데, 파티 플레이를 하면서 그 제가 제일 큰 문제라고 생각했던 거는 재밌는 부-, 재밌는 요소는 분명히 있어요. 뭐가 재밌냐면 사람들하고 아는 사람들하고 모여가지고 이야기 나누면서 같이 던전 돌고 뭐 주웠으면 축하해주고 레벨업하면 축하해주고 뭔가 <laughs> 그런 재미는 있는데, 소셜의 재미는 있는데, 결정적으로 아이템을 줍는데 내가 강해지는지 안 강해지는지를 모르겠어요. 뭐 아이템에 붙어있는 그 숫자도 너무 많고, 물론 처음에는 급격하게 좋아지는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. 처음에 이제 어 뭐 좀 처음으로 보는 뭐 전설이니 뭐니 그런 아이템들 색깔 붙은 거 뭐 옵션 붙은 애들 그러면 이제 처음에 갑자기 막 조금 강해지는 느낌이 들긴 하는데, 어느 순간부터는 이거를 내가 바꿔 껴야 되는 건지 아니면은 그냥 내다 버려야 되는 건지 애매하니까 어느 순간부터는 다 그냥 갈아버리고 있던데요.
어, 물론 그거를 되게 재미를 느끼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그거를 하나하나 막 스탯을 비교해가면서 테스트하면서. 근데 저는 그게 좀 명확하지가 않고 너무 복잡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싫더라고요. 강해지는 아이템을 줍는 재미가 없어지는 거예요. 어느 순간 다 쓰레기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. 이거 내가 아무리 좋은 걸 <laughs> 찾아도 지금 다 내다 버릴 거라니까요, 어차피. 왜냐면은 일반, 일반 난이도에서, 모험가 난이도에서 주운 거는 악몽 가면 어차피 다 버릴 거고, 악몽 가면 어차피 또 나중에 뭐 고행 가서 주술 걸로 다 교체할 거고, 결국에는 다 내다 버릴 아이템 주, 주스면서 좋아하는 것도 갑자기 현타가 느껴지더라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빌드 뭐 이런 거와 관련된 문제인데, 이거, 이게 어떤 느낌이 드냐면, 이게 내가 다른 사람이 찾아놓은 빌드를 따라서 아이템을 맞추고 내 스킬을 찍으면 노잼이고요. 그렇다고 내가 그거를 삽질을 하면서 하고 있으면 빌드뿐만이 아니라 모든 부분에 있어서 디아블로의 본질적인 <laughs> 문제, 내가 직접 하면 손해보고요, 따라하면 노잼이에요. 그게 문제야. 남들이 다 해놓은 최적 빌드 따라하면은 그게 무슨 의미가 있고 재미 하나도 없잖아. 무슨 스킬 몇 가지 찍고 뭐, 뭐해서 뭐 아이템은 뭐, 뭐, 못 끼고요. 그러고 그거 따라하면은 노잼이고, 제가 노잼이라는 거예요. 그게 재밌는 분들도 있겠죠, <laughs> 물론. 근데 그 따라하기 싫, 싫은 나 같은 사람은 따라하면 노잼이고, 근데 내가 그거를 일일이 삽질을 하자니 손해보고 <laughs> 손해보는 느낌이 든다는 거죠. 사실 그렇게 좀 약하더라도 그냥 내가 만든 대로 하는 거를 좋아해서 그렇게 했는데, 그게 너무 갭이 커, 크다는 느낌이 드니까 그냥 내려놓게 되더라고요. 결론적으로 따져봤을 때 디아블로를 진짜 좋아하실 분들은 그런 빌드를 최적화하는 데서 재미를 느끼고, 내가 그 최적화된 빌드를 찾건 남의 걸 따라하건 그런 거에서 재미를 느끼고, 다른 사람들하고 파티 플레이를 하면서 그 뭐랄까 소셜 이야기 나누고 축하해주고 막 정보 공유하고 막 이런 거를 재미를 느끼시는 분들한테는 최고의 게임이고 또 그럴 테지만, 저한테 있어서는 디아블로는 너무나 평작이었다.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 제 기분은 그랬다는 겁니다. 디아블로 사 재밌게 하고 계십니까? 저는 개인적으로 요새 스트리트 파이터 식스가 너무나 재미있네요. 근데 아마 이것도 곧 때려치지 않을까요? 너무 힘들어. 경쟁이 너무 심해. 암튼 지금까지 열심게임 이박사였습니다. 대충 찍었습니다요. 다음에 봬요.